내가 만들어 놓고 전개해 놓은 다음. 아, 책풀이 한번 보세요. 졸라 힘들게 해놨잖아요.
진짜요?
이렇게 하면 예술적으로 풀 수 있어요. 그 다음 나연이
37번.
몇 쪽에?
55쪽.
55쪽?
<laughs>
30?
7번.
여기 봐. 이거 참 예술적인데 이거 꼭 나오는데. 자, 지겹도록 지금 나윤이가 니들 살려주고 있어. 지겹도록. 나윤이가 질문하는 건 다 나머지 정리 그거지 봐. 이제 요거만 뚫을 줄만 알면, 민재도 지금 얘들 질문하는 부분을 잘 뚫으기만 하면
아이,
아, 인이야?
송아이.
두 다항식 fx, gx에 대하여 fx 더하기 gx 칠판 얘를 1차로 또 나눴다. 요걸로 나눈 나머지가 10. 그 다음 fx 나윤이가 여기에서 못했구나. 할 수는 있는데, 아유 쪽팔려. 제곱의 합이 있는데 이거로 나눈 나머지가 58. 이때 fx 곱하기 gx를 x-2로 나눈 나머지, 세 줄이거든. 칠판 집중 좀 해봐. 진짜 이거 세 줄인데 공부 진짜 잘하는 놈은 진짜야. 결론 먼저 또 볼게. 나윤이 네가 뭘 못 풀었나 봐. 안 치울래 그거.
저 이거 적고 있어요.
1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결론. 민재야 그제? 너도 할 수 있잖아. 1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나머지 정리가 요걸 0으로 하는 x값 2를 요 나누어지는 식에 대입한 거지. 답은 F2 곱하기 G2야. 그죠? 이 빨간색 초크를 보세요. F2 곱하기 G2인데 얘가 과연 따로따로 이렇게 얻어질까?
쎄.
따로따로 얻어질까? 아님 이 전체가 얻어질까? 그제? 맞니? 민자 봐. 어렵지 않아. 아, 결론만 그냥 써놓은 거야. 나머지 정리. 이제 조건 갈게. 첫 번째 조건. 요 1차로 나눈 나머지가 10이니까 나머지 정리에 의해 나윤이 요걸 0으로 안 해서 2 집어넣을게. F2 더하기 G2 는 10이지. 요 조건 얻어냈단 말이야. 그 다음 얘도 1차로 나눈 나머지가 58로 주어져 있으니까 나머지 정리에 의해 요걸 0으로 하는 x값 얼마인지 2를 요따 요따 집어넣으면 F2의 제곱 플러스 G2의 제곱, 그지? 이게 나머지라고. 0으로 하는 x값 집어넣으면 얘가 얼마? 참 여기까지 누구나 세우거라. 참 멋지게 만들어져 있다는 느낌 들지? 왜? 왜 느낌이 드니? 얘들아, 얘는 곱셈 공식의 변형이지 제곱의 합이지, 그지? 그러면 얘를 이렇게 놔볼게. 니들 되나 안 되나 봐. 되나 안 되나 좀 보라고. 얘를 민재야 이렇게 놔볼게 니들. 그럼 한눈에 들어올걸. 얘를 A로 놓고 얘를 B로 놓으면 결론은 AB를 구하래. A 곱하기 B지. 그지? 이렇게 놓고 한번 봐봐. 그럼 보여. 이렇게 놓고 보면 보여. 얘를 A로 보고 얘를 B로 보면 AB를 구하래. 그지? 그럼 봐. 얘가 A야. A 더하기 B가 우리 어디서 많이 보던 식들이만 10이지. 그 다음 얘가 A니까 A 제곱 되지. 얘가 B니까 B제곱의 합은 58이지. 이런 조건식 봐봐. 녹색. 그러면 A 곱하기 B는 이 곱셈 공식의 변형에서 얻어지는 거지. 멋지게 만들어져 있죠. 얘 변형 공식이 뭘까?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얘는 58이 되는 거지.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러므로 얘가 얼마로 주어져 있나요? 민재 10. 10의 제곱은 100. 됐니? 누가 이거 넘겨줄래? 암산으로 갈게. 얘 넘어오고 얘 일로 가면 2AB는 58, 100에서 58 빼면 얼마 하게? 42. 그러므로 AB는 21이 정답이네. 얘의 정답은 21이지. 니들이 다시 한번 봐요. 나머지 정리를 써놓고, 민재야, 나머지 정리를 써놓고 저 형태 제곱의 합이 나는 보이거든. 요거 곱셈 공식의 변형 안에 요 곱이 들어있다라는 사실 이해할 수 있겠죠? 멋지죠?
멋지네요.
아무리 꽈내봐요. 준우는 여기까지 안 풀었다는 소리네.
네?
여기까지.
저 풀었는데요?
그 다음 민재 진우.
이렇게 예술적으로 정리할 줄 알아야 해요.
38, 38.
몇 번? 38. 교육청 기출. 이런 게 진짜 모의고사라고. 선생님 푸는 거 봐. 선생님 지금 계속 얘들아 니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게 나머지 정리와 항등식 2차 이상으로 나누면 그제? 그 두 가지만 지금 계속 적용하고 있는데 여기 봐. 교육청 기출 봐.
어디요? 94페이지에 있어요.
다항식 fx를 민재야 칠판 x-1로 나눈 몫이 qx, 여긴 몫이 떴다. 나머지가 5. 몫 뜨면 항등식을 만드는 수밖에 없어. 1차로 나눴지만. 아 진짜 교육청 기출 봐. 얘는 몫이 떴어. 생뚱맞게. 그제? 어? 1차로 나눈 나머지만 뜬 게 아니라 몫이 떴으니까 항등식을 꼭 만들어 주셔야 하고, 그제? 아이 기다려봐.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쓸게. 이것 이고 두 번째 qx라는 몫을 x-2로 나눈 나머지가 10. 두 번째 줄 끊어 이렇게. 그 다음 fx를 x-1 곱하기 x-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 Ax 플러스 b. 됐네. 요걸 구하래. 얘들아, 아유 팔 아파.
네.
선생님 공부하는 거 봐. 오늘 참 니들 여러 가지 배운다. 갈게. 민재. 결론 먼저 볼게. 몇 차로 나눴어? 2차. 그래서 나머지가 1차야. 그제? 응? 그러면 나누어지는 식, 항등식을 꼭 결론 만들어 놓고 가는 거야. 나누어지는 식은 나누어 주는 식 곱하기 몫 안 주어졌지. 그런데 QX는 저기에 사용되어 있단 말이야. 출제자가 주어진 거고. 얘 나누어 주는 식 있잖아. 그제? 몫은 Q prime X로 놓자고 여기에서 임의의 다항식. 나머지 아까 얘 써줬지. 미지수 몇 개지? 누가 대답할래? 두 개지. 그러므로 이 항등식에서 두 개의 조건을 찾아내야만, 야 항상 2차 이상으로 나누면 아우 항등식 이 이름이 예쁘지 않네. 내가 왜 자꾸만 이름을 붙일까? 이거 계수 미정계수는 수치대입법이지. 여기 없어지는 1, 2가 분명히 사용될 거야. 알겠네? 그때 칠판 봐.
그럼 이건 미리 결론 지어놓고 가볼게. 여기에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수치대입법 쓸 거라고. 요걸 0 되게 하는 x가, 그제? AB 사냥하려고. X는 1 집어넣으면 F1은 민재봐. 여기 1 들어가는 순간 싹 뒤져야 이게. 그래서 그 수치 설정한 거야. 1 들어가면 너를 알아야겠다. 이따 저 조건에 있겠다. 얘 F1. 두 번째, 나는 진짜 이렇게 블럭 맞춰가고 있거든. 2라는 수치를 설정해서 F2를 집어넣으면 여기 2 들어가는 순간 0 되고 2 들어가면 2A. 뭐죠? 그러므로 두 번째 니들 사냥감이 여기에서 웃고 있지. 얘를 두 번째로 사냥하고 얘를 첫 번째로 사냥해야 F1과 F2. 그럼 이제 조건으로 가야지. 쟤 사냥해야 요거 연립해서 AB 구하지. 아니 진짜 이거 짜집기 아니니? AB가 여기에 있는데 요 AB를 구하려면 수치대입법을 쓴 거거든. 그래서 요 인수분해된 식이 주어져 있는 거야. 조건 같게. 나윤아, 얘 조건을 잘 봐. 간다. 왜 얘는 항등식을 세울 수가 없다? 1차로 나눴지만 몫이 떠 있거든, 출제자가. 그제? 즉 fx는 나누어 주는 식 왜 이렇게 쓸 수밖에 없었나? qx. 여기 아예 qx라 그랬단 말이야, 출제자가. 더하기 나머지 5. 이렇게 쓸 수 있지, 얘는. 됐네? 됐네? 그러므로 까불지 말고 여기 봐. 우리가 필요로 하는 놈이 뭐야? F1이지. 그러므로 여기에서 봐. 2를 집어넣어 볼게. 얘는 이따 두 가지 역할을 봐. X에 2를 집어넣으면 여기 들어가는 순간 뒤지고 5 남지. F1은 얼마? 5. 그지? 저 황토색에 2를 집어, 왜? 너를 사냥해야 하는데, 맞니? 너를 사냥해야 하는데 2를 그래서 집어넣었더니 어우 5. 그 다음 얘를 보는 순간 요 x에 2가 들어가겠지, 그제? 2가 들어가야 얘가 얻어지는 거 아니니? F2는 여기 2 들어가면 1, 여기 2 들어가면 Q2 플러스 5가 되지. 됐니? 그대로 2 들어갔을 뿐이야. 그랬더니 또 질문이 생기네. 너가 또 필요로 하겠다. F2 구하려면, 그제? F2만 구하면 되는데, 야, 꼬리에 꼬리는 무는 연습. 이걸 내가 외워와서 할 수밖에 못 외워.
Q2? 이제 조건이 있겠지, 예사냐. 어우, 어우! X에 관한 식 얘를 1차로 나눈 나머지가 떴지. 1차로 나눈 나머지 뜨면 나머지 정리를 쓰지. 요걸 0으로 하는 x값 2를 요 나누어지는 식 x에 집어넣으면 Q2는 10이 되지, 나머지 정리에. 그제? 야, QX나 FX나. 짜집기 들어가는 거 봐. 준우는 선생님이 지금 푸는 게 신기해서 놀라고 있어요. Q2가 10이래. 그러므로 1 곱하기 10이 얼마야? 10이죠. 10 더하기 5는 15가 되겠죠. 이렇게 F2가 15가 되니까 이제 마무리는 연립이죠. 두 식을 빼주세요. 날라가고 마 A는 마 10이 되지. 그러므로 A는 10이 될 수밖에 없지. A가 10이니까 B는 마5가 되지. 됐니? 그래서 AB를 멋지게 사냥했단 말이야. 나 니들에게 많은 걸 요구한 적 없어. 1차로 나눈 나머지 뜨면 나머지 정리 쓰고 2차 이상으로 나누면 항등식을 만들라 그랬지. 맞니? 맞니? 그리고 얘는 억지로 QX가 떠 있으니까 얘도 항등식을 만들어서 니들이 요구하는 얘들 값을 저기에서 짜집기해서 결론에 집어넣었을 뿐이야, 나는. 됐니? 됐니? 자, 나연이 또 질문. 이게 정상적이야. 교육청 기출이잖아. 교육청 기출이야. 그런데 선생님은 니들이 느껴봐. 어떤 정리, 나머지 정리 하나와 2차 이상으로 나누면 항등식을 만들어서 그 두 개를 계속 조합하고 있을 뿐이야. 나 실력 없어, 그지? 잘 느껴봐. 그게 진짜 실력이야, 니들도. 어떤 응용 문제가 나오든 이 구조를 꼭 맞춰줘야 한다. 나연이 질문.
42번.
42번 멋지지 봐. 자신감만 있으면 분명히 니들 눈에도 보일 수가 있어. 뭐가 보여? 나머지 정리와 다항식의 나눗셈에 의해 항등식 만드는 거, 그 두 개가 계속 보일 거야. 마지막으로 42번 볼게.
마지막이요?
응? 얘가 이 끝이잖아. 아, 뒤에 실력은 안 해도 돼. 자, 2차식.
진짜 없어.
아,
Fx에 대하여 f의 1-x 얘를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4이고 x 곱하기 이렇게 나눠 쓰고 밑줄을 니들은 이 줄수를 잘 봐. 줄을 나눠 쓸 줄 알아야 해. 그 다음에 난 밑으로 써. 자, 얘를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4의 곱으로 나누어 떨어지고 이때 fx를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 r을 구해주세요 했거든. 이건 결론이 쉽다. 그치? 결론 맨 밑줄, 맨 밑에 봐봐. 아마 꼴찌하는 놈도 맨 끝을 보면 내가 오늘 짓거린 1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이 나머지는 나머지 정리를 쓸 수밖에 없더라. 그러므로 요걸 0으로 하는 x값을 나누어지는 x자리에 집어넣으면 정답은 f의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이제 니들은 얘를 구하러 쫓아가야 해. 조건. 결론이 저렇게 해석됐는데 저 조건을, 아니 저 결론을 조건에서 짜집기 못한다면 걔는 수학에 능력이 없는 거야. 맞죠? 능력. 선생님 능력 발휘할게. 자, 얘는 구체적으로 2차식이라고 했으니까 ax제곱 뿔따고 bx 뿔따고 c의 형태를 취하고 있을 거야. 됐니? 아, 이따가 그건 사용. 왜? 다른 문제와 조금 달라. 다른 문제는 보통 다항식 fx 했는데 얘는 2차식이래. 2차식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지 fx가. 그제? 그걸 구해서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라는 소리야. 아우 선생 잠깐만. 아, 얘는 분명히, 분명히 이 모양을 얻어내는 게 아니라 2차식이라고 했으니까 ax제곱 뿔따고 bx 뿔따고 c에서 abc를 사냥해야 얘의 값을 얻어낼 수 있다라는 느낌을 갖죠. 느낌, feel. 알겠습니까? 됐어? 왜 2차식이라는 말이 주어져 있을까? 그러므로 니들 눈에 얘랑 얘랑 얘만 사냥하면 이 결론을 지을 수 있죠. 됐니? 미지수 몇 개? 3개.
A, B, C 3개. 그러므로 출제자는 분명히 이 3개를 구하라고, 이 3개를 구하라고 세 조건이 주어져야만 돼. 그렇지 않으면 A, B, C 못 얻어내겠지. 다시 한번 니들이 얻고자 하는 값은 A, B, C니까 분명히 출제자는 세 조건을 문장 안에 만들어 놨을 거라. 그걸 니들이 찾아내는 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가 되겠지. 끝. 찾아낼게. 첫 번째 문장. 몇 차로 나눈 나머지 떴어? 1차로 나눈 나머지 떴으니까 100% 셈은 나머지 정리를 쓸 거라고. X는 1을 이 나누어지는 식자리에 1을 집어넣으면, 요거 1 집어넣으면 F0이 나머지가 되겠죠. 한 조건 박스 쳐놔요. 나머지 정리 썼을 뿐이야. 그 다음 준우가 전 시간에 질문을 해서 혼자 남아서 졸라 얻어 터지고 갔는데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된다 그랬지. 쟤는 이 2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지니끼니 얘로도 나누어 떨어지고 그 개념을 외워도 돼. 요걸로도 나누어 떨어진다는 소리와도 같거든. 그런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잘 들어. 왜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개념은 자꾸만 만들어내면 나중에 과부하가 걸려서 외울 수가 없거든. 그러므로 선생님 보세요. 아까 2차 이상으로 나누면 제발 항등식을 make 하거라 했지. 내가 그 앞에 있는 개념 정리 분명히 그게 있어. 2차식으로 나눠 떨어지면 각각으로 나눠 떨어진다. 맞니? 그것도 이끌어졌죠. 그런데 봐. 2차로 나눴기 때문에 요 조건 항등식 만들면 돼. 니들이 무슨 부담이, 아, 항등식 선생님 나누어지는 식은 나누어지는 식은 나누어주는 식. 갑니다. 떨지 마. 목 모를 땐 QX로 놓죠. 항등식 만들 때, 그지? 목 QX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는 제로. 얘는 항상 따라해봐. 이름이 붙지. 얘는 무슨 식? 항등식이라는 이름이 따라와야 2차 이상으로 항등식. 야, 이 녹색 때문에 이제 녹색을 잠깐만 보면 돼. 이 0은 있으나 마나. 우리는 두 조건을 더 찾아내야 해. 한 조건은 그 위에 웃고 있어. 나머지 정리. 바로 얘가 항등식이니끼니 이 QX가 없어지는 두 수치 여기에서, 그죠? 수치대입법을 쓰라 그랬지, 그죠? 아니, 다시 한번 임의에 해당식 QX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항이 없어지는 두 수치. 왜? 한 조건은 여기 아까 세 조건을 찾아. 버드 조건 세 버드 조건을 찾아줘야죠. 맞아요? 자, 그러므로 얘들아, 얘가 0 되는 x값 x는 마1과 x는 이제 끝났다. 야, 왜 이걸 설정했어?
0 만들래.
그렇죠. 여기 봐. 마1 들어가면 마, F, 마1. 여기 마1 들어가는 순간 제로 돼서 0. 그러므로 F의 마1은 0. 그 다음 마사가 한번 들어가 볼까? 민지야, 여기 마사 들어가면 일부러 니들 이렇게 없어지게 하는 걸 집어넣은 거거든, 그제? 0. 그러므로 양쪽을 4로 세려버리면 F의 마이너스 4는 이야, 신기하다. 얘랑 얘랑 얘를 이용해서 이제 제 ABC만 사냥하면 되죠. 멋지죠? 나처럼 버드 조건, 3 조건 얘를 얻어내놓고 이제 연립만 준비하시면 돼요. 니들 마음속으로. 연립 알죠? 연립, 연립, 주택. 자, 그러므로 각계 F0, 5, 5, 0, C는 아이씨 마사구나. 맞아. 0 집어넣으면 얘 이용해서 지워 팍. 짜증나잖아. 이용했으니까. 이제 너 남아있네. 마일 집어넣으래. 마일 집어넣으면 자, A 마비 마사는 얼마? 0. 그다음 마사를 집어넣으래. 저기 마사 집어넣으면 16에 마사비. 선생님 짜증나. 너무 커. 수가 나를 짜증나게 만드네. 졸라 짜증나지. 4로 약분을 하겠지. 4로 약분하면 4A 마비 마 1은 제로지. 확 줄어들었네. 민재 선생님, 얘 1로 이항하면 쓰기 싫어. 는 1. 이렇게 시험 볼 때 얘 넘겨주면 는 4. 요 두 개 이제 빼서 AB 구하면 끝나겠다. 2.
빼. 요거 빼면 마 3a는 마 1에 제하면 3. 그러므로 a는 마 1. A가 마 1이니까 넘겨주면 5, b는 마 5. 그러므로 fx라는 저 놈의 자식은 a가 마 1이니까 마 x제곱이 되고 b가 마 5니까 마 5x 마이너스 4라는 퍼펙트한 2차식을 만들어낼 수 있지. 나는 2차식이라는 말에서 2차식을 만들어 놓고 make 해놓고 ABC를 사냥 나간 거죠. 그래서 세 조건을 만들어냈거든. 마무리는 F의 마이너스 2 값을 구하래잖아. 마이 들어가면 마이의 제곱은 마사 뿔 정답은 2가 되더라라는 사실이죠. 됐습니까? 훌륭해요?
네.
멋져요?
네.
선생님이 어렵게 했나요? 아니에요. 내가 가리킨 건 니들에게 나머지 정리와 2차 이상으로 나눴을 때 항상 항등식을 make한다는 그 두 가지 정도. 그제? 진짜요. 두 가지 가지고 이 많은 문제를 다 풀어낼 수 있다. 그게 실력이겠지. 민재야. 맞니?
집에 가서 꽂아볼게.